장도 흐름 괜찮았고요. 특히나 방산주 쪽에서는 신고가 흐름이 여전히 나오고 있는 부분도 확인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테마도 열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리기판입니다. 이제 어제 있었던 삼성전자 관련한 이슈가 좀 있었죠. 28년부터 삼성전자에서 유리기판을 도입할 수 있다. 이런 로드맵이 발표가 됐다라는 기대감 속에 특히나 PI 같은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마무리 짓기도 했습니다. 오늘 전략도 함께 체크해 볼 거고요. 마지막 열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조선이랑 기자재입니다. 이제 방산이랑 같이 묶었을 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잘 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특히나 이제 기자재 쪽에서는 LNG 관련해서 회의가 6월 3일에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이벤트 앞둔 상황 속에서 조금씩 움직임 보이는 종목들도 확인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세 가지 테마를 먼저 열어봤고요. 대표님 어느 쪽부터 전략을 좀 점검해 볼까요?
네, 일단 뭐 가장 중요한 방산을 저희가 또다시 뭐 어제 이어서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현대로템이 지금 14만 원을 다시 한번 또 돌파하는 모습 보이면서 KB증권에서 목표가를 또 크게 TP를 상향을 했습니다.
네.
거기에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 드론 뭐 300기 이 공격을 시도를 하면서 뭐 어린아이를 비롯해서 16명 이상의 사상자가 됐다는 소식.
맞아요.
일단 푸틴에 대해서 이 트럼프가 또 뭐 미쳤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전쟁에 대한 종식이 이렇게 좀 어렵다라는 점, 뭐 24시간 이내 종결시키겠다는 약속은 이미 물 건너간 상황이고요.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도 이제 라인메탈이 계속해서 또한 신고가, 그리고 독일이 지금 고도 제한을 풀어버리면서 러시아에 대한 긴급 견제를 또 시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따로 또 띄워놓고 보면은 로템 같은 경우는 내년에 이제 K2 전차 생산량을 161대로 높여 잡으면서 일단 연간 영업이익 올해 추정치가 원래 이제 7천억 수준이었는데 1조로 상향을 했습니다. 이게 40% 이상 상향을 하면서 이것을 지금 계속 달성을 해왔기 때문에 뭐 LIG 넥스원도 두 개 분기 연속해서 실적 서프라이즈 기록했고, 거기에 로템까지 지금 가세를 한 상황.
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뭐 어느 쪽에서 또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해야 되는데, 저는 그래도 최근에 한 2주간 숨고르기를 보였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80만 원대인데 valuation 부담이 느껴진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포워드로 봤을 때는 뭐 30배 이하, 지금 25배 정도밖에 수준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기존의 이 방산주들의 이 실적 서프라이즈를 봤을 때 예상보다 컨센보다 좀 더 좋게 나온다면 뭐 multiple 부담이 굉장히 많이 사라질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목표 뭐 100만 원 봐도 지금 85만 원 근처에서는 그래도 한 20% 이상의 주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본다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하나의 이제 투자의 방법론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어서 방산주는 계속해서 그 관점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쟁에 대한 리스크가 있고 국방비도 계속해서 올려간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방산 쪽에서는 그래도 우호적으로 좀 작용이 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제 현대로템이 리포트 영향이 있어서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투경이 해제됐다라는 부분도 좀 있긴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각을 달리해서 만약에 현대로템이 투경 해제되고 나서 이만큼 오른다면 투경 해제를 기다리고 있는 다른 종목들을 좀 공략해서 이런 현대로템과 비슷한 흐름으로 가길 좀 기대해보는 아이디어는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요. 어떻게 보세요?
뭐 투경 해제에 대해서 다른 관점으로 보는 것도 다 맞고, 근데 이제 방산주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펀더멘탈이 조금 더 중요하다라는 점, 해제가 돼서 이제 수급이 당연히 붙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저는 또 하나는 상대적으로 수출주들이 이미 좀 어느 정도 호재를 못 받는 상황에서 오히려 주도주로 느꼈던 원전주들이 최근에 조금 쉬어가는 흐름을 좀 보인다면 오히려 조선주나 방산주가 좋은 그 호재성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들도 좀 있기 때문에 뭐 투경 해제도 좋고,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긍정적인 이슈에 빨리 반응할 타이밍이 조선 방산에 왔다라고 좀 좋게 보여지는 상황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방산주 먼저 점검을 좀 해봤고요. 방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조선이라서 조선 쪽도 같이 좀 묶어서 가볼게요. 일단 여전히 방산처럼 강하게 움직임이 좀 나옵니다. 그리고 글로벌 선사들도 발주처를 한국으로 옮기고 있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대표님, 위험 요소 중에 하나가 원화 강세가 아닐까 싶어요. 조선주들은 보통 이제 매출이 90% 이상이 매출이 해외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강세가 좀 발목을 잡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기업마다 환헤지 비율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삼성중공업은 100% 헤지 정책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고 한화오션은 지금 기사 보니까 미헤지 환 노출분이 굉장히 큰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외국인 투자자 순매수 종목을 좀 보면 같이 삼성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같이 담아가지만 사실 환헤지 비율로 봤을 때는 한화오션이 조금 더 불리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각으로 봤을 때는 삼성중공업에 조금 더 점수를 줄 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 지난 작년이죠. 삼성중공업이 가장 주가 랠리에 동참하지 못했던 이유가 환율에 대한 헤지 때문에 오히려 상대적으로 좀 실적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뭐 자리가 좀 다르게 우리가 수합이 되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 최근 들어서 보면은 인도의 13조 투자에 대한 이 40년까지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일단 일본과 우리나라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112척이죠.
그 환율 때문에. 맞아요. 덜 갔죠. 반대로?
예, 원유 운반선을 이제 수주할 수 있는 삼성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그리고 이제 수주 잔고를 봤더니 지금 뭐 10조 이상, 12조가 넘는 수주 잔고를 보유하면서 이 FLNG 이제 부유식 이 플랜트에 대한 추가 수주 기대감, 거기에 이제 풍력도 사실 부유식에서 LNG 운반선이 많이 투입이 될 텐데 그런 면으로 봤을 때도 삼성중공업이 풍력 산업에 대한 또 산업 기대감까지 한번 높아지는 상황이라서 저는 올해 같은 경우는 오히려 환율에 대한 뭐 이제 안정화, 지금 1,350원에서 1,370원 그 사이를 유지를 한다고 하면은 지금은 삼성중공업이 올해 내내 주인공이 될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거기에서 이제 오리엔탈 정공까지 한번 같이 분위기를 탈 수 있는 삼성의 이제 납품 보유가 좀 많은 이 기자재 업종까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죠. 삼성중공업이 그때 고환율 막 이야기했을 때는 오히려 환헤지 비율 때문에 좀 덜 갔었는데 오히려 이번에 원화 강세로 분위기가 바뀌면서 오히려 더 빛나는 종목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주셨습니다. 그러면 묶어서 기자재까지 조금 더 볼게요. 알래스카 LNG 개발 회의 관련해서 이제 6월 3일부터 5일까지 예정되어 있고요. 한국도 초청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는 대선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기는 한데 그래도 일단 이벤트가 있는 상황이라서 기자재도 조금씩 반응을 보이는 종목들도 눈에 띄기는 합니다. 대표님, 우리가 이전에는 조선하면 MRO 관련된 키워드를 좀 봤었는데 이벤트도 있고 하니까 키워드를 LNG로 좀 옮겨갈 때인가라는 고민도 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뭐 MRO, LNG가 다 좋은데 그래도 재료가 하나 남아 있으니까, 내 회의가 남아 있으니까 관심을 좀 보이는 쪽, 그리고 이제 LNG 관련돼서 기자재 쪽 보면은 뭐 우리가 피팅 업체도 볼 테고, 근데 뭐 성광밴드도 볼 테고, 뭐 태광도 있을 테고, 기자재 쪽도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 그래도 일단 영업이익률이 20%나 좀 이 상승폭으로 1분기에 보였던 세진중공업을 또 다시 한번 보자.
회의가 남아있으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세진중공업하고 거기에 지분 구조가 이제 50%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일승이 좀 급등을 했는데, 뭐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데크와 관련돼서 매출이 굉장히 많이 급증을 하잖아요.
네.
기자재 쪽에서도 이렇게 좀 부수적인 기자재 쪽도 오늘 강세를 좀 나타내고 있는 측면, 그리고 LNG 쪽에서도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던 뭐 관간이라든가 밸브 업체도 굉장히 많은 흐름들, 반등의 흐름들을 보이고 있지만 저는 포커싱은 그래도 숫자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지켰던, 영업이익률이 매력적으로 지켰던 어제 강세를 내탔던 세진중공업과 뭐 일승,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장주 쪽에서는 뭐 삼성중공업의 LNG 이 매출 비중이 일단 과반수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본다면 너무 많은 종목보다는 뭐 일단 지금의 시세와 입각해서 일단 선택과 집중도 좀 필요하다고 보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러면 지금 주셨던 종목은 사실 세진중공업, 일승, 뭐 삼성중공업이었는데 아, 이 종목 저 종목 나는 너무 고민이 된다 하시면 ETF도 답이 좀 될 수 있을까요?
ETF도 답이 되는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환율에 대한 이 변동이 조금 일부분 있기 때문에 수익률 면으로는 뭐 좀 ETF, 그러니까 약간의 좀 리스크를 좀 감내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ETF보다는 삼성중공업이 좀 더 낫지 않을까?
헤지, 네. 종목으로.
예, 그리고 삼성중공업의 특징은 주가의 변동성이 다른 종목보다 좀 덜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뭐 종목 하나를 좀 집중해서 보는 게 오히려 ETF보다 수익률 면으로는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군요. 지금 예전에는 고환율 수혜여서 ETF도 같이 좀 수혜를 받아갔다면 이제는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서 접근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말씀 주셨고 그중 top pick으로는 삼성중공업 말씀 주셨으니까 이 부분도 함께 투자하실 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